어떤 캐릭터? 사실저선는선택받는 입장이기 때하에 어떤 거를 하고싶다을하을하는 하고 말씀드리면 너무 사은데사실지금으로는 만남의 집개봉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어 어떤 역할람 생각보다 어떤 시나리오생각보을 만남의 집의 여운이 하는좀 좀 오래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. 그리고 이 영화가 어, 언젠가는 많은 분들이 보시는 그 날까지 정말 제가, 그리고 저희 도영, 도영서 씨도, 이름 바꿔지도서 <laughs> 아, 우리 어, 준영이도, 그리고 선배님도 다 같이 함께 마지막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많은 분들에게 여운을 남기는 시간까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저희가 45분부터 포토타임을 진행하려고 하는데, 이제 마지막으로 감독님.